자, 오늘 일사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함께 합니다. 어, 오 장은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가나안 땅을 밟고 진행을 합니다. 근데 오 장 일 절에 본 것처럼 이제 소문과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나안 왕들이나 가나안 사람이 두려워서 벌벌 떨었다. 그 내용 나오면서 그다음에 할례 받은 내용과 그 다음에 군대 장관이 나와서 어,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그래서 여호수아와 맞대면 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부분이 오 장이고요. 육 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과정, 그리고 어, 칠 장은 아이성이라는 곳을 점령하는 과정 속에서 패배하는 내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오 장에서 어, 다루고자 하는 중요한 내용은 할례예요. 할례. 네, 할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세대, 예, 부모 세대들 때는 어, 막, 막 이제 광야에 들어가기 전에 할례를 다 행했는데, 막상 이제 광야 생활에서 하다 보니까 그 자녀 세대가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어, 그 자녀 세대들이 한 명도 할례를 받지 못하니까 이제 어, 본격적으로 할례를 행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은 어, 좀 우리가 이제 약식이라고는 하지만 세례죠, 세례. 세례 개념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어, 그 할례는 그 한번 이렇게 할례를 행하고 나면 칠 일, 칠 일 정도는 사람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지요. 움직이지 못해서 만약에 그때 전쟁이 일어나거나 적군의 침투가 나타나면 그 군, 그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보면은 인간적으로 말하면 전멸을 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할례를 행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지고 이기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순, 하나님께 순종에 달려 있는 것이지 무슨 무기가 어떻고 전략이 어떻고 이렇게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칭함을 받고 순종하지 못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지만은 그만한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도장을 찍는 것이지요.
오늘날 우리도 세례를 그렇게 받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죽고 함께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저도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팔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늘 날짜를 기억하고 있고 사월 팔일이 제이의 인생의 시작이다 라고 저는 어, 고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세례의 의미를 많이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우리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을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 거, 살, 살아날 것이다라는 그 고백 속에서 그래, 하나님이 시킨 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일, 말씀하시는 일에 순종을 하겠습니다 라고 늘 다짐하고 생각하지만 이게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은 어, 잊어버릴 때가 참 많죠. 그 다짐과 그 결단과 그 고백과 그 용기를 이, 어, 잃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성경에 나와 있는 할례든 세례에 대한 의미를 어, 우리가 접하거든 한번 우리가 그때 결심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해서 세례를 받았던 것을 한번 우리가 기억을 회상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어, 영적인 할례를, 영적인 세례를, 또 실제적인 세례를 뭐 십 년 전이든 삼십 년 전이든 오십 년 전이든 우리도 그렇게 주님 앞에 결단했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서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육 장과 칠 장이 이게 상반된 내용이 나와요. 하나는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은 엄청 높아요. 그리고 난공불락이에요. 그들이 전쟁을 치르려고 여기서 그, 그들은 그쪽 나라의 사람들이에요. 가나안 사람들이 굳이 전쟁의 준비를 열심히 하지 않더라도 이 성은 너희들이 쳐들어오지 못할 거야 할 정도로 그냥, 그냥 성벽문만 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있는데 이 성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무너뜨립니다. 무슨 화살을 많이 쏴서도 아니고 무슨 뭐 성벽을 열심히 기어 올라서도 아니고 그냥 여리고성을 돕니다. 하루 돌고 이튿날 돌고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일곱 번 돌고 그러니까 성벽이 무너지는 사건이죠. 그 칠 일 동안의 과정 속에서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 이게, 이게 전쟁을 뭐 하는 거야? 우리가 항아리 횃불을 들고 뭐 하는 거야? 굳이 이렇게 해야 돼? 무모한 일을 해야 돼? 어? 우리가 차라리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꾸미는 게 낫지 않아? 군사훈련을 하는 게 낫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쟁이라겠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고자 하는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고와 애씀과 전략이 필요 있지 않았어요. 뭐가 필요했냐? 순종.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따르면 이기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순종을 했고 난공불락의 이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됩니다. 멋있죠? 홍해 또 이 어린아이들이 어렸을 때 봤을란가 모르겠지만 적어도 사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에 신비한 일들을 많이 봤었을 거 아닙니까? 어렸을 때. 그리고 방금 전에 며칠 전에 또 요단강에 갈라지는 사건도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또 여리고성은 또 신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일한 마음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생각을 품었는지 몰라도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서 아이성, 여리고성에 비하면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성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보낼 필요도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이 아이성은 쉽게 인간적인 마음, 마음으로도 무너질 수 있었다는, 무너뜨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집니다. 져요. 뭐 때문에? 이 아간이라는 사람의 한 사람의 탐욕으로 인하여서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아간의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실 때 교회 공동체로 다루시잖아요. 그런다고 하면 만약에 호산나교회 한 사람의 문제, 한 사람의 범죄를 다룰 때는 혹시 공동체의 범죄로 다루고는 있지는 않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의 탐욕이에요. 물론 그 한 사람의 문제로 한 사람이 죽고 가족들이 죽습니다. 그런데 전쟁의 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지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호산나 영적인 가족으로 묶여진 사람들이 만약에 한 사람의 문제가 있거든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함께 기도하고 애쓰고 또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함께 노력하고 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 일은 영적인 가족, 교회 공동체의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또 어떤, 어떤 때는 아간과 같은 범죄, 꼭 뭐 훔친다는 개념보다는 그럴 수도 있죠. 개념보다는 뭐 영적인 문제가 다운이 됐다든가 아니면 신앙의 문제가 떨어졌다든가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진짜 그럴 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가 뭐에 대해서 예를 들면 한 사람이 탐욕을 품고 잘못됐을 때의 교회에서 찾아오는 시험거리들은 언제든지 교회를 힘들게 할 때가 있지요. 그것은 오늘에 나와 있는 아이성의 좋은 교훈을 우리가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신앙의 본과 서로에게 믿음의 책임과 점검과 또 복돋움과 권고와 또 함께 영적인 교육을 통하여서 함께 지어져 가고, 그래서 목장 안에서 함께 나눔을 통하여서 서로 체크하고 도와주고 권고하고 교훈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이 그게 기뻐하는 공동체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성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 호산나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 서로 힘을 북돋아주고 서로에게 사랑하고 또 서로를 세워주는 그러한 공동체로 거듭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서 할례, 또 여리고성, 아이성의 어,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영적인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를 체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에게 나만 잘해서가 아니라 서로에게 서로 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도와주고 우리가 점검해 나가면서 함께 성장하고 함께 나아가는 우리 호산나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의 세례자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믿음의 결단자로서 오늘 하루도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